이지 경첩렌치 100분 드립니다. 100분. 헥토르 작업조끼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 작은 꿈이 있었습니다. 그 꿈을 이번에 워크블록 대표님이 이루어 주셨네요. 이 워크블록 작업조끼는 이미 대중적으로 높은 수납성과 그 편리성, 이미 인지도가 높이 평가되는 작업조끼입니다. 저는 자존심이 세서 망치 영업하러 다닐 때도 망치 구매해달라 이런 얘기 안 합니다. 그냥 전 이렇게 액션만 취합니다. 액션만. 망치 사주실 때까지 요 정도의 액션, 이렇게 가오가 생명인 남자라 절대 구걸하지는 않습니다. 이지 경첩렌치 100분 드립니다. 100분. 헥토르 작업조끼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 작은 꿈이 있었습니다. 그 꿈을 이번에 워크블록 대표님이 이루어 주셨네요. 이 워크블록 작업조끼는 이미 대중적으로 높은 수납성과 그 편리성, 이미 인지도가 높이 평가되는 작업조끼입니다. 저는 자존심이 세서 망치 영업하러 다닐 때도 망치 구매해달라 이런 얘기 안 합니다. 그냥 전 이렇게 액션만 취합니다. 액션만. 망치 사주실 때까지 요 정도의 액션, 이렇게 가오가 생명인 남자라 절대 구걸하지는 않습니다.